안녕하세요. 커피와 맥주가 함께하는 주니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사장 이혜영입니다. 직장 생활만 하다가 어머니의 권유로 카페를 운영하게 되었고요. 동네에 작은 카페를 운영하면서 힘든 부분이 많지만 비즈하우스를 비롯해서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더욱더 성장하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이벤트 배너를 만들어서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고객의 이목을 끌만한 디자인이 아니어서 그런지 행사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벤트 내용도 한눈에 알 수 있고 멀리서도 잘 보이고 예쁘기까지 한 홍보물 디자인과 디자인 교육도 꼭 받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장 필요한 것은 저희 매장의 대표 메뉴 사진을 활용한 메뉴판과 벽면 액자입니다. 또한 현재 매장 유리창에 부착된 시트지는 오 년 전에 카페가 이제 만들어질 당시의 디자인 그대로 아직까지 사용되고 있는 거여서 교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스티커 제작, 뭐 전단지, 배너 등 다양한 홍보물도 지원받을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